재성 씨,
예림이.
오늘 우리 남편 장례식장 가서 안 온다 그랬어요.
Yes, I can!
<laughs>
예림이, great야!
아, 맞다. 지금 이럴 때가 아닌데. 지금 또봇 볼 시간인데.
또 뭐? 어린이들이 보는 그 로봇 영화가 뭐가 그렇게 좋다고?
또봇에는 내가 좋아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응? 좋아하는 장면? 그게 뭘까?
합체!
지금이야! 지금이야, 예림이! 예림이, 지금이야! 예림이, 똑똑똑.
<laughs> 네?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여보! 여보! 문 열어!
Okay, bye.
빨리 숨어! 빨리 숨어!
예림이, 숨바꼭질하는 거야?
남편 왔어! 빨리 숨어! 빨리! 아이고 개소리야! 빨리 숨어 이 새끼야! 아유, 숨어!
예림이, 나도 이런 내가 싫어.
숨어! 아니 장례식장 간다더니 빨리 왔네.
아이, 피곤해서 먼저 왔어. 아유, 피곤하다, 피곤해. 어우.
그래. 자,
<laughs> 야, 내 직감은 이렇게 틀린 적이 없다. 이거 봐. 이거 봐.
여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여보!
이거 봐!
여보! 여보!
내가 이 이불 사지 말라 그랬지? 이거 왜 샀어? 이 이불 왜 샀냐고!
아, 이불 하나 사게 이렇게까지 화낼 일이야.
우리 돈 모아야 될 거 아니야? 나 혼자 모아서 어떻게 모아? 허리띠 졸라매야지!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은데 예림이는 허리띠를 매는 것보다 푸는 걸 좋아합니다.
이 이불 왜 샀냐고, 그니까!
아, 진짜. 아, 당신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뭐가 너무해?
어? 아, 진짜. 아, 당신 눈에는 내가 산 것들만 보여? 어? 내가 누구를 만나는지, 뭐 하고 다니는지 아예 관심도 없냐고. 아니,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변할 수가 있어. 아, 정말.
아, 내가 너무 나만 생각했다. 너한테 관심을 가졌어야 되는데. 일로 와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